존경하는 도민 여러분, 농산업경제위원회 김대중 의원입니다. 지난해 새만금 지역이 2차 전지 특화단지로 지정되어 유수의 기업들이 문을 두드리고 있고, 전북특별자치도는 도내에서 방위산업을 육성하겠다고 포부를 밝히는 등 융복합 신산업 육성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일자리가 없어 지속적으로 청년들이 떠나가는 지금 김관영 지사의 노력이 좋은 결과를 맺어 전북특별자치도의 성공에 큰 디딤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전북자치도의 신산업 육성 정책이 내실 있는 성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전략 사업과 지역 대학, 기업들을 연결하고 구심체 역할을 할 수 있는 특화된 연구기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이에 본 의원은 전북자치도의 산업구조 재편에 대응하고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가칭 전북과학기술원 유치에 전북자치도와 관계 부서가 총력을 기울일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. 국내 과학기술원은 총 5개로 대전에 위치한 한국과학기술원, 광주과학기술원, 대구경북과학기술원, 울산과학기술원과 부산에 위치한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이 있습니다. 5개의 과학기술원은 고급 인재를 양성하고 국가적 중장기 연구 개발과 국가과학기술 첨단화를 도모할 뿐만 아니라 지역산업의 기술적 발전 및 경쟁력 향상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이처럼 막중한 역할을 담당하는 전국 5개의 과학기술원은 인구 수 등을 감안하여 권역별로 적정하게 운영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광역시에 집중되어 있는 것이 과연 형평성에 맞는 것인지 의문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. 도내 연구비 및 연구조직 현황도 그리 좋은 편은 아닙니다. 과학기술원이 없는 전북자치도의 연구비 총액은 2022년 기준 1조 4,756억 원이며 연구개발 조직수는 공공연구기관, 대학, 기업체를 합쳐 1,444개로 모든 분야가 17개 시도 중 11위권밖에 되지 않습니다. 또한 국가 R&D 사업 투자의 중앙정부 투자비에 대한 매칭 비율도 전국 평균 10.3%에도 미치지 못한 9.3%에 그쳐 국가 전략 사업에도 전북자치도는 적극적인 대응을 하지 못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이러한 환경이 지속되다 보니 미래 산업에 대한 꿈을 꾸고 있는 전북의 우수한 인재들은 타 지역 연구기관으로 자리를 잡게 되고 그들의 훌륭한 연구 성과는 지역 발전과 멀어지게 되는 것이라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. 따라서 기존 주력 산업이었던 자동차 및 부품 소재 분야, 식품 분야 산업의 고도화와 함께 신산업 육성에 따른 기술 개발 등을 통해 고부가가치를 구현할 수 있도록 그 핵심 역할을 할 수 있는 연구기관을 전북자치도에 유치하는 것은 전북자치도의 성공과 지역균형 발전을 리드하는 핵심 요인이 될 것입니다. 혁신적인 연구개발은 우리 사회의 발전과 번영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. 이 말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창립자인 빌 게이츠가 남긴 말입니다. 빌 게이츠의 어록처럼 지금 전북자치도 산업 생태계의 대변혁을 이끌어내고 지역 발전을 리드할 수 있는 기반은 바로 연구개발입니다. 상대적으로 열악한 전북 지역의 연구개발 환경을 개선하고 미래 산업의 단단한 성장 동력을 구축하고 전북자치도의 성공을 촉진시킬 가칭 전북과학기술원 유치에 위해 힘을 쓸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하며 5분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